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입니다. 음력 9월이요. 또 9월 오늘은 이제 초입에 들어왔습니다. 금방금방 날짜가 넘어가고 금방금방 한 달 가고 어느새 한 계절이 또 넘어가서 또 이렇게 찬바람이 나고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더워서 에어컨을 팍팍 켰는데 이제 찬바람이 나서 이제 뜨뜻한 아랫목이 좋고요. 또 날놈을 보면 또 아이고야 좋다 하고 이렇게 온기를 느끼면서 사람이 야 이렇게 우리나라가 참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, 우리나라가 좋은 나라다. 응? 봄에는 꽃 펴서 좋고 여름에는 시원한 물가에 가서 놀아서 좋고 또 가을이면은 응? 단풍이 물이 들어서 또 은행나무가 은행잎이 물이 들어서 이렇게 색감이 좋고 겨울이면 하얀 눈이 쌓여서 뽀드득 뽀드득 한 발짝 밟으면서 얼마나 좋습니까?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처럼 참 좋은 나라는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음력 9월에 이렇게 운이 풀려요 하고 이렇게 최씨 제자가 이렇게 최보살이 쪽집게 최보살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 나이로는요, 30대입니다. 30대 그 토끼띠고요. 34살 정묘생 토끼띠입니다. 그래서 정묘생 토끼띠 여러분들이 운세가 좀 풀리고 하는 일이 잘 풀려서 또 사업적으로도 괜찮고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대박이나, 그러나 일은 아주 잘 풀려. 그런데 또 한 가지 여기서 주의할 것은 몸조심, 교통사고 조심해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또 여기에서 한 나이를 또 띄워드린다면 교통사고 조심해야 되는 띠가 또 있어요. 51살 개띠가 이렇게 경술생 개띠예요. 51살 개띠들이 음력 9월달에 이렇게 10월달이죠. 누명을 쓰거나 속상한 일이 있어. 그러니 조심하시고 고집 부리지 마시고 또 이 경술생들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남의 말을 잘 안 들어. 근데 이 경술생들이 좀 남다르게 또 재주가 있고 언변이 있고 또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사람 속에서 잘 살아갑니다. 근데 이분들이 이 가정은 부부가 한 번은 고비가 있다. 9월달, 10월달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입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입 조심해야 되고 누구한테 잘못해서 누명을 쓰거나 속상한 일 내가 안 했는데 응? 상대방에서 우겨 그러면 안 했다는 거를 화를 내지 마시고 내가 이러이러해서 그런 일이 없습니다 하고 조용히 차분하게 예의 바르게 이렇게 해서 그 누명을 벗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어요. 만약에 아닌데 그분이 계속 우길 수도 있고 재수가 없는 달은 그래요. 우길 수는 있어요. 그러니 아닌 건 아니다 하고 말씀을 드리면 되는 거고, 제가 볼 적에는 음력 9월 10월 달에 꼭 속상한 일이 한 번은 있다. 그러나 일은 잘 풀린다 하고 최보살이 한 번 더 가르쳐 드립니다. 또 한 띠는요, 또 개띠인데 63살 이렇게 그 63살이면 이분들이 무술생입니다. 이 무술생들이 고생고생 많이 했고요. 이제 조금 운이 열렸어요. 운은 열려서 하는 일은 잘 될 겁니다. 하는 일을 잘 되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재계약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. 이렇게 임시직이라도 재계약이 될 수 있고요. 또 이분들이 자기 주장이 강하고 또 남다르게 손재주가 많이 있습니다. 손재주라는 건 기술이 좋다는 얘기고, 또 여성분들은 음식을 잘 만들고 예를 들면 뭐를 만드는 일을 잘한다면 자기만의 특기가 있는 게 이 무술생들이에요. 그런데 이 무술생들이 좀 덕이 적습니다. 덕이 적은 만큼 내가 상대방에게 많이 배려를 해야 내가 배고프지 않고 외롭지 않고 힘들 때 누가 와서 이렇게 손을 잡아주고 그 어려운 시기를 잘 넘어갈 수 있다. 그러니 무술생 여러분들은 내가 어려울 때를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꼭 나에게 필요할 것 같은 사람들한테는 돈이 안 들어도 상대방에게 배려를 많이 하고 사람들에게 덕을 좀 쌓고 꼭 그리고 공을 들여서 복을 쌓고 복 짓는 일을 해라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가. 근데 할머니가 보따리를 이고 가. 그럼 가장 먼저 뛰어가야 될 사람이 뛰어가는 사람이 개띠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남을 위해서 많이 배려를 엄청 많이 하는 게 이 개띠인데 이 개띠들이 덕이 적다는 얘기예요. 그래도 내가 살기 위해서는 남에게 많이 베풀어야 된다. 그래야 내가 어려울 때 좀 회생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고 덕과 복을 많이 쌓아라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오늘 다 이렇게 쪽집게 보살이 정묘생 귀인의 이렇게 도움을 받고 대박이 나고 문서운이 들어오고 새롭게 시작하라는 운명이 많이 들어있고요. 또 51살 개띠 여러분도 문서운도 들어오고 재계약도 들어오고, 또 63살도 문서운이 들어오고 재계약이 들어오고, 63살은 새로운 인연, 새로운 사람이 와서 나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운이 음력 9월 10월에 이렇게 한 달 동안, 앞으로 한 달 동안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들이 잘 알아차리셔서 내가 어떻게 말을 하냐에 따라서 작은 것도 큰 걸로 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달이 또 조상이 도와서 내가 작은 것도 큰 것으로 변화하는 운이 들어있어요. 그러니 꼭 34살 정묘생 여러분들 새로운 문서도 받으시고, 이사가는 것도 문서요. 자동차를 바꾸는 것도 문서요. 사람이 새롭게 들어와서 혼인하는 것도 문서입니다. 그러니 꼭 문서 받으시고요. 51살, 63살 여러분도 재계약할 수 있는 운이 들어있고, 새 사람이 들어와서 내 빈자리를 채워주는 그런 운이 들어있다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하반기 이렇게 대박 나셔서 내년까지 쭉 잘 되기를 쪽집게 최보살이 기원합니다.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 돼야 되고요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교통사고 조심하시라고. 좋은 끝에 항상 막아오니까 바쁠 때일수록 천천히 차분히 그렇게 일을 준비하셔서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. 쪽집게 최보살이 채널이 두 개니까요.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독, 설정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한 9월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